성장판 검사에 대해 궁금하시군요. 부모님이라면 아이가 얼마나 자랄지 궁금하실 것입니다. 아이가 또래보다 작다고 느껴져 걱정되시는 분들에게 저는 성장판 검사를 권해드리고 있는데요. 성장판 검사는 말 그대로 자녀의 성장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성장판인 연골은 시간이 지나 뼈로 변하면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멈추게 됩니다. 검사를 통해서 성장판 상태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의사가 먼저 측정을 진행하고 추가로 에이아이 분석법을 적용해 비교 검토까지 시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성장판 검사의 경우 데이터 자체가 외국 아이들 위주로 되어 있어 우리나라 아이들은 다소 정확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의 정확한 재확인이 필요합니다. 성별에 따라 여자아이는 십이 세에서 십사 세, 남자아이는 십육 세에서 십칠 세 성장판이 평균적으로 닫히기 때문에 그 전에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성장 호르몬 주사는 키가 삼 백분율 미만이고 뼈 나이가 지연이 있고 성장 호르몬 유도 검사에서 수치가 낮게 나와야 보험이 됩니다. 이 조건이 아니라면 비급여로 진행하게 됩니다. 오늘은 성장판 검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